해. 오늘따라 나는 아주 화가 났어요. 그대가 없을 때는요. 어, 그대가 왔네요. 나는 애써 좋은 척, 행복한 척을 하려고 해요. 어? 이상하네요. 척을 하지 않아도 내가 웃고 있네요. 그렇군요. 당신은 해였어요. 샤벗같이 차갑게 얼어있던 나를 사르륵 나를 따뜻하고 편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만약 그대가 힘들다면 저에게 말해주세요. 이제는 제가 그대의 해가 되어드릴 테니까요.
불꽃. 시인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풀잎과 바람 정완영. 나는 풀잎이 좋아. 풀잎 같은 친구가 좋아. 바람하고 엉켰다가 풀 줄 아는 풀잎처럼 헤어질 때 또 만나자고 손 흔드는 친구 좋아. 나는 바람이 좋아. 바람 같은 친구 좋아. 풀잎하고 헤어졌다가 되찾아온 바람처럼 만나면 얼싸 안는 바람, 바람 같은 친구 좋아.
새로운 길. 윤동주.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 어제도 가고 오늘도 갈 나의 길, 새로운 길. 민들레가 피고 까치가 날고 아가씨가 지나고 바람이 일고, 나의 길은 언제나 새로운 길, 오늘도 내일도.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
편지. 윤동주. 누나, 이 겨울에도 눈이 가득 왔습니다. 흰 봉투에 눈을 한 줌 넣고 글씨도 쓰지 말고 우표도 붙이지 말고 말쑥하게 그대로 편지를 부칠까요? 누나 가신 나라엔 눈이 아니 온다기에.
나그네 박목월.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 익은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